반드시 예각일 필요가 있을까? 없어. 이렇게 나와도 되는 거야. X축의 양의 방향과 이루는 각의 크기가 135도일 때, 그지? 맞아? 요렇게 나온다고 해도 탄젠트 135도가 이 직선의 기울기야. 오케이? 왜? 탄젠트 135도면 양수야, 음수야?
음수.
어?
음수.
음수. 야, 내가 가르친 너네가 <laughs> 대답을 해야 내가 뿌듯하지? <laughs> 얘, 이거 <laughs> 이사분면의 각 음수잖아. 그지? 음수고 각도 몇 도짜리 이용하니까. 특수각 45도짜리. 비율관계?
1대 4.
<laughs> 1이죠? 45도 1대1이잖아. 맞아? 그래서 음수일 뿐인 거야, 둔각이면. 기울기가. 무조건 탄젠트 세타가 뭐라고? 직선의 기울기. 됨? 어디랑? X축의 양의 방향이랑 이루는 각의 크기가. 오케이?
네.
됨? 응. 어쨌든 됐고요. <laughs> 지금 문제에서 기울기 얼마라는 얘기?
1.
1. 그래서 기울기가 양수 뭐 됐고요. 1 그냥. 그쵸? 아, 그럼 기울기 준 거네? 그럼 뭘로 풀면 돼? 접점 찾으러 가면 되는 거죠? 그럼 뭐 해놓고? 기울기 얘기 나오면 미분해놓고. 그지? 얘가 뭐가 되도록 하는? 그치? 얘가 1이 되도록 하는 x의 값 찾으면 되죠? 맞아요? 그러면 풀마이네. 그럼 접점이 몇 개 나온다는 얘기니?
두 개.
두 개 나온다는 얘기네요. 그쵸? 그러면 가능해. 곡선이 이렇게 생기잖아? 기울기 1짜리는 어떻게 돼? 두 개 나올 수 있는 거거든. 그지? 그러니까 접점 자체도 몇 개야?
두 개.
두 개인 거지. 접점이 2 들어가면 얼마 나오고요? 8 빼기 22 더하기 3이면 얼마냐? 11, 마이너스 11인가? 그리고 접점이 마이너스 2 들어가면 어떻게 돼요? 8 플러스 20인가?
17.
17? 오케이. 그지? 그럼 접점 두 개 나온 거고 기울기는 다 뭐인 거니까? 1인 거니까 y는 몇 x? 1x에 2 넣으면 마이너스 11 나와요. 그치? 얘랑 y는 기울기 1에 마이너스 2 넣으면 17 나와요. 그래서 두 개씩 찾아주면 돼. 되나요? 기울기는 같고 높이가 다른, 위치가 다른 두식 나오는 거죠. 가능?
네.
수직 평행 얘기는 그냥 다 기울기 얘기라고 보시면 돼요. 저 직선의 수직이라잖아. 그럼 기울기 구할 수 있어, 없어? 있죠? 주어진 직선의 기울기가 8분의 1이죠. 그지? 그럼 수직이면 마이너스 8. 얘가 y는으로 바꾸면 기울기 나오는 거니까 y는 8분의 1 x 플러스 2인 거지. 너한테 수직이라고 했으니까 기울기 얼마? 마이너스 8. 뒤집어서 부호 맞네. 그죠? 그러면 기울기 마이너스 8 나오도록 하는 뭐 찾으면 되는 거니까. X의 값 찾으면 되는 거죠. 그치? 그럼 접점이 몇 개? 접점이 두 개. 1, 마이너스 7. 맞냐? 그리고 마이너스 1, 1, 8, 11, 13인가? 그지? 그럼 접점과 기울기, 기울기랑 접점 다 나왔으니까 직선 두 개 찾으면 되죠. Y는 마이너스 8x, 1 넣으면 마이너스 7 나와요. 마이너스 8x, 마이너스 1 넣으면 13 나와요. 이렇게 찾아주면 되죠. 됨? 지울게요. 자, 요거 세 번째 것까지 좀 하자. 세 번째 거. 이번에 곡선 밖의 점이 주어져 있을 때 이게 좀 번거로워. 그래서 가장 기본적인 거는 접점을 임의로 설정을 하고 그에 따른 누구? 기울기까지 설정하면 한 문자에 대한 형태들로 미지수 처리가 다 끝나지. 그지? 그거 가지고 접선의 방정식을 세우되 얘가 한 점을 지나간다 라는 정보로 미지수 해결하는 거야. 네? 해볼게요. 점 3,1에서의 에서 곡선 y는 x 세제곱 마이너스 2x제곱 플러스 1에 그은 접선이 몇 개? 3개 있대. 그지? 그 중에서 기울기의 값이 0과 1 사이에 있도록 하는 접선의 방정식을 구하여라. 문제 원래 한 방에 해결하는 게 아니에요. 한 단계씩 끊어가면서 보면 돼. 결론은 접선의 방정식을 구할 건데 어떤 접선을 구할 거냐? 요 점에서 쟤한테 그은 접선. 그지? 근데 그 중에서 몇 개가 나올 건데? 세 개가 나올 건데 기울기가 진분수 떨어지는 애로 찾아졌으면 좋겠어. 이 얘기죠? 그지? 그럼 일단 뭐야? 아, 너는 3번 형태 곡선 밖의 점에서의 곡선에 그은 접선 찾는 문제죠? 맞아? 그럼 어떻게 한다?
접점을 첫 번째 접점을 임의로 설정한다. 접점 뭐라고 해요? T, 그렇지. FT니까 대입해버리면 돼. T에 대한 식이 필요한 거거든. 그죠? 그 다음 두 번째 기울기 찾으러 갈 거죠? 그럼 미분해놓고 t 대입할 거잖아. 미분식을 t에 대한 식으로 쓰면 되겠지? 맞아요? 기울기는 3t제곱 마이너스 4t가 되겠네. 그죠? 세 번째, 그럼 접점과 기울기를 알 때 누구? 접선의 방정식을 세우면 되지. 돼요? 그럼 y-y1은 기울기에 x-x1 이렇게 가지. 접선의 방정식 다 세워졌네. 얘가 어딜 지나간다? 3,1을 지나가야 되는 거지 반드시. 곡선이 어디에서 3,1에서 긋는 접선 찾으려고 하는 거니까. 맞아요? 여기 이 점이 지금 t, ft라는 얘기야. 돼요? 그치? 그럼 얘 위에 얘가 있다니까 얘를 뭐 하면 돼? 대입. X, Y에다가만. 그쵸? T는 지금 상수일 거니까. 그죠? 그럼 T에 대한 뭐야? 3차 방정식 나오겠죠? 걔를 풀면 T값 3개, 접점 3개에 따른 3개의 접선이 들어올 거지. 맞아요? 그 T값 3개를 어디에? 여기에 대입해서 기울기 관계를 봤을 때 진분수 떨어지는 애 찾아와. 이 얘기야. 됨? 가능? 그럼 어떡해? 연산이 길기 때문에 틀리지 않기를 추천드려요. 틀리면 피곤해. 14. 3 되는구나. 그러면 t로 묶고 8, 31 떨어지죠? 그지? 그럼 t값으로 나올 수 있는 애가 0이나 4나 2분의 3이죠? 그치? 맞아? 그걸 들고 여기로 들어가면 t가 0일 때 0, t가 4일 때 48 빼기 4 아니야?
16. 어? 16 곱하기 3, 48 빼기 16. 얼마야? 걔는 32. 그 다음에 그럼 뭐일 수밖에 없어? 2분의 3에서일 수밖에 없겠네. 얘는 둘 다 안 들어가니까. 그쵸? 2분의 3 들어가면 4분의 27 마이너스 얼마야? 6? 24. 4분의 3 나오죠? 그지? 그럼 뭐야? 요게 기울기인 거고 접점에 x좌표 나온 거고 y좌표는 근데 이거 안 써도 되겠다. 기울기만 알면 이 점 지나가는 애 찾으면 되는 거지. 계산하는 게 더 복잡하죠? 얘 기울기만 알면 이 점은 무조건 지나가는 거니까 기울기랑 한 점 알면 끝나는 거잖아.
왜 2분의 3은 아니에요?
2분의 3이 된다는 뜻이야. 그지? 근데 접점을 굳이 찾을 필요가 없다는 거지. 점은 하나만 있으면 되는 거니까. 선의 방정식 찾을 때. 접선도 선이잖아, 그냥. 그치? 따라서 y는 기울기가 4분의 3인 직선인 건데 3 들어가면 1 나와야 돼. 그지? 그럼 마이너스 4분의 5 들어가면 되나? 그치? 그럼 요게 찾고자 했던 세 접선 중 하나. 됨? 순서를 지켜주셔야 돼요. 접점 설정하고 같은 문자로 기울기 설정하고 같은 문자로 접선의 방정식 찾되 접선이 지나가는 점 대입해서 미지수 해결. 오케이? 그럼 이런 문제도 낼 수 있겠네? 접선이 계수에다가 미지수 껴놓고서 접선이 3개가 되도록 하는, 이렇게 하는 거야. 서로 다른 세 실근을 갖는다로 풀어야 되는 거지. 맞아? 그럼 근의 성질을 이용하게끔 문제 낼 거 아니야. 접점이 3개면 접선도 3개지. 접점이 2개면 접선도 2개인 거지. 그지? 그 개념을 이용해서도 풀 수 있는 거잖아. 맞아? 문제가 변형이 돼서 나오겠죠.
근데 F0이랑 F4는 왜 안 되는 거예요?
기울기가 0과 1 사이에 있었으면 좋겠대. 응? 활용 문제도 있는데 거기까지 하면은 오늘 공부해야 될 양이 좀 많을 것 같아서 여기를 좀 익숙하게, 수식을 좀 익숙하게 다룰 수 있게 해온 다음에 다음 시간에 해봐야 내일이지. 내일. <laughs> 내일 하고 평균값 정리는 그 정의가 그 원리가 매우 중요하기 때문에 그거 다음 시간에 같이 해볼게요. 지금은 그러면 10분 쉬었다가 유제 문제들을 유형별로 하나씩 먼저 풀어볼게. 알았냐고? 쉽시다.